내려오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요한계시록 21장을 시작하면서도 2절 말씀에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건대 분명히 이 21장 말씀은 예수님 재림 후에 우리가 들어가게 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가 절대로 아닌 것이죠. 그렇다면은 만약에 그것을 21장에 표현한 것이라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은 새 예루살렘 성이 아니라 새 예루살렘 성이 예수님 재림 후에 들어가는 곳이라면 신랑이 신부를 위하여 준비한 것이 되어야 됩니다. 이 땅에서 진실로 믿음을 지키고 살았던 사람들을 위하여 들어갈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신랑이 준비하고 또 그곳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그려져야 되는데 이건 전혀 그런 모습이 아니죠. 반대의 모습이죠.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은 것이 새 예루살렘 성입니다. 신부가 이스라엘의 갈릴리 지역의 혼인 풍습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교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갈릴리의 혼인 풍습은 아주 독특한, 이스라엘 가운데서도 아주 독특한 혼인 풍습을 가지고 있어요. 신랑이 신랑의 아버지와 함께 신부의 집으로 찾아갑니다. 그러면 신부가 맞이하러 나오죠. 그리고 온 동네 사람들이 다 신부를 따라서 나옵니다. 동네 어귀에서 신랑과 신부가 만나게 되고, 그리고 신랑이 신부에게 포도주 같은 잔을 내어줍니다. 그걸 마시면 결혼을 허락하는 거야. 결혼을 허락하고 안 하고의 권한이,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누구에게 있느냐 하면 신부에게 있습니다. 신부가 신랑이 내미는 그 잔을 거절할 수도 있고 받아 마실 수도 있는 거예요. 받아 마시면 내가 당신과 결혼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약혼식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신부가 받아 마신 잔, 신랑이 함께 마시고 그 잔을 땅바닥에 깨뜨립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아버지의 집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신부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 만찬을 하실 때 하셨던 말씀이에요. 이것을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최후의 만찬을 하시면서 하셨을 때 하신 말씀이 그겁니다. 제자들을 향하여 주신 말씀이죠. 내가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기까지 다시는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리라. 그게 무슨 뜻이냐면 당신만을 사랑하겠습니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반드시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과 결혼하겠습니다. 다른 여자랑 다른 잔에 포도주를 마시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신랑이 신부에게 지참금을 줍니다. 결혼식을 준비할 수 있는 돈을 신부의 아버지가 신랑의 아버지가 신부에게 주죠. 그리고 난 다음에 결혼식이 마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신랑은 신랑의 집으로 돌아가고 신부는 신부의 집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약혼식 때 받은 그 지참금을 가지고 신랑의 아버지가 준 그 돈을 가지고 무엇을 하느냐 하면 결혼식 때에 입을 결혼 예복을 준비를 합니다. 결혼 예복을 준비를 하는 기간이 상당히 오랜 시간 걸려요. 요즘처럼 기성복을 가서 사는 것도 아니고 옷감을 사서 또 재단을 하고 또 바느질을 하고 여러 가지 재료들을 구해가지고 그런 작업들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신부가 결혼식에 입을 예복을 마련을 합니다. 그러면 결혼식에 입을 예복을 마련하고 난 다음에 신랑이 결혼식을 하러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신랑이 언제 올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그 예복을 밤이나 낮이나 입고 일하고 자고 하는 겁니다. 밤낮으로 그 예복을 입고 있는 거예요. 일할 때도 그 예복을 입고 있고 밤에 잘 때도 잘 때 신랑이 올지도 모르니까 그 예복을 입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예복을 입다가 또 더러워지면 빨아서 깨끗하게 해서 바로바로 씻어 빨아 깨끗하게 하면서 그 예복을 입고 신랑이 올 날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근데 신랑이 오는 날은 누구만 알고 있느냐 하면 신랑의 아버지만 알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하죠. 주여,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죠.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 달린 것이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죠. 때와 기한은 아버지에게 속한 것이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바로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도 몰라요. 천사도 몰라요. 누구만 아느냐면 하나님만 아십니다.
신랑의 아버지가 어느 날 갑자기 오늘이 바로 결혼식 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그날 자다 말고 일어나 가지고 신부의 동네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신부의 동네로 들어갈 때에 사람들을 앞세워서 나팔을 붑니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그게 바로 결혼식 자리에 참여하게 되는 장면을 묘사한 거죠. 그렇게 되면 그 결혼식을 신부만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그 동네 사람들도 언제 결혼식이 있을까 하여 다 준비하면서 그 결혼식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때에 밤에 나팔이 울려 퍼질 때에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그러면 그렇게 밤낮으로 예복을 입고 준비하고 있던 신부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맞이하게 되고 신랑을 자기 집으로 모셔드리게 되고, 결혼식이 언제 열릴까 참으로 사모하고 기다리면서 준비했던 사람들은 그 신부의 집으로 함께 들어가서 결혼식에 참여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문이 닫히고 일주일 동안 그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일주일 동안 집 안에서는 결혼식이 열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준비하지 못하고 늦게 나와서 문이 닫히고 난 다음에 신부의 집에 도착한 사람들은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고 밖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결혼식, 갈릴리의 결혼식의 풍습, 우리가 그것을 예수님께서 그것을 비유로 해서 우리들에게 주님이 다시 오시리라는 약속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재림에 대한 약속 관심이 없어요. 그러나 주님이 반드시 오십니다. 우리는 주님과 약혼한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기까지, 그게 무슨 뜻이냐면 결혼식에서 새 포도주로 마시기까지 내가 다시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리라. 우리를 데리러 꼭 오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그 약속의 말씀을 주님께서는 반드시 지킬 것인데 반드시 지키리라는 믿음 가지고 우리가 반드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려야만 합니다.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준비하면서 기다려야 되죠. 예복을 준비해야 되고 그 예복이 더러워질 때마다 깨끗하게 빨아서 주님이 언제 오시든지 부끄럽지 않게 맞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면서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이 땅에서 살아야 하는 거죠. 그게 뭐냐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나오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 성입니다. 왜 하늘로부터 내려옵니까?
우리는 땅에 속한 사람입니까? 하늘에 속한 사람입니까? 우리는 하늘에 속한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고 이 우리의 소망이 하늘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늘에서 하나님 보좌 앞에서 사는 사람들이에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눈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고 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믿음의 귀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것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은 새 예루살렘 성에 대해서 참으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표현하고 있죠. 장과 강과 고가 높이와 가로와 세로와 높이가 같고 또 거기에 12문이 있고 또 12문이 다 한 문마다 진주로 되어 있고 그 문에 또 보석으로 꾸며져 있고 그 안에 수정과 같이 맑은 황금길이 있고 또 그 안에 성전이 있고 예루살렘 성 안에 성전은 없어요. 성전은 없는데 하나님과 예수님이 성전이 되신다. 우리가 성전은 뭐 하는 곳이냐면 죄를 씻는 곳입니다. 근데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마음에 모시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성전이 필요가 없는 사람들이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제사를 드리는 성전이 필요가 없고 죄를 지을 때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용서받고 또 거룩해지고 하는 그런 모습을 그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23절에 보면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기 때문에 등불이 필요 없다고 하는 건 뭘 얘기하느냐면 참으로 어두운 이 세상 가운데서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서 한 말씀 한 말씀 순종하면서 사는 그리스도인의 거룩한 삶의 모습을 그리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24절에 보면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자, 여기서도 만국이 나오죠. 예수님 재림 후에 이 세상은 어떻게 됩니까? 이 세상은 다 사라집니다. 불에 타 없어진다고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죠. 베드로서에 보면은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은 다 불에 타 없어지게 되는 거야. 하늘도 땅도 바다도 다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보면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긴 지금 만국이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그러니까 예수님 재림 후의 상황을 얘기하는 것이 아닌 것이 분명하죠. 그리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라. 우리는 예수님 모시고 사는 사람은 늘 낮과 같이 단정하게, 밤과 같이 어두움의 일에 은밀하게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낮과 같이 단정하게 호색과 살인과 시기와 쟁투와 음란과 그런 것들을 다 버리고 사도 바울이 말하잖아요. 우리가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자. 그 말씀입니다. 주님 기다리는 사람, 밤이든 낮이든 빛 가운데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등불이 되신 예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생명길로 걸어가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들어가겠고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그리스도의 신부가 아니죠. 그러니까 새 예루살렘 성도 아니고 거기서 사는 생활을 살 수도 없고 주님이 우리의 성전이 되시는 것도 아니고 해와 달의 비침이 쓸데없이 하나님의 영광과 주님의 빛이 우리를 인도하는 삶을 살지도 못합니다. 그러니까는 절대로 신부가 신랑을 위해 단장한 것과 같은 예루살렘 성에 절대로 소속될 수 없는 사람들이죠. 그러면 그 예루살렘 성에 소속될 수 있는 사람은 누굽니까? 신부가 남편을 위해 단장하는 사람은 누굽니까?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단장하고 준비해서 생명책에 기록되는 것이 아니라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거야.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확신을 주셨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는 확신을 주셨습니다. 심판을 받지 않고 영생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 우리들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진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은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을 사모하고 기다리면서 그날에 점도 없고 흠도 없고 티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정결한 신부로 주님 앞에 드려지기 위하여 예복을 준비하고 주님을 기다리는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 다시 오실 것입니다. 반드시 신랑 되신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를 데리러 다시 오실 것입니다.
참으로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에서 세상과 구별되게 거룩한 생활로 예복을 준비하고 또 더러워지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에 날마다 씻어 또 거룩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면서 주님 다시 오시는 날을 사모하며 기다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